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거는 이 히말라야라는 곳에서 나온 립밤입니다. 이 히말라야 립밤은 아주 제가 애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것도 사용한 지가 조금 됐어요. 가을이랑 겨울철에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 10g 들어있습니다. 근데 10g이 들어있는데 저는 한 해 정도 사용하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이게 10g이 있어도 한 2년 정도는 썼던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거는 일반적인 립밤 제품과는 다르게 이렇게 짜면은 나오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짜면은 여기서 나와서 이거를 바르면 되는 제품입니다. 바르시면은 이렇게 촉촉하고 매끈하게 발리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촉촉하고 매끈하게 발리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히말라야 립밤 같은 제품은 비건 인증도 받았다고 합니다. 비건 인증도 받았고 내추럴 비타민 성분도 들어가 있고 5가지 보습 오일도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근씨에서 추출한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코코넛 팜 오일이나 메가, 캐스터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아주 보습 성분이 뛰어나다고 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발라봐도 그 스틱형으로 된 것보다는 이런 것처럼 크림으로 나오는 게 더 보습력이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아침에 바르고 나면은 점심 이후까지는 충분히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녁에나 밤에 발라도 자고 나면은 입술이 많이 건조해지잖아요. 겨울철 같은 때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걸 바르고 자면은 다음날 아침에 입술이 아주 촉촉해가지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입술이 갈라지는 것도 없고 입술에서 피가 나는 것도 없어서 저는 항상 이 립밤을 발라주고 잠을 잡니다. 그래서 아침에도 바르고 저녁에도 바르고 어디에서나 항상 애용하고 있어요. 차에도 하나 두고 쓰고 다니고 뭐 직장이나 학교 이런 곳에도 하나씩 뒀었고요. 집에서도 항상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그 입술이 갈라지는 것 같다, 조금 보습이 없는 것 같다 하면은 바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저렴하게 팔고 있으니까요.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더보기란이나 댓글란에 상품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상세 설명만 한번 보시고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